저희는 주식회사 태우그린푸드라고 하는 회사고, 축산물만 삼십 년 이상 가공해온 축산물 전문 기업입니다. 저희는 식품 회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위생 관련된 부분을 굉장히 많이 생각하게 되는데, 기본적으로 식품 회사들은 해썹 에이치에이씨씨피라는 걸 진행을 하지만 저희 경영진 쪽에서는 그것 이외에도 좀 더 획기적이고 탁월한 위생에 대해서 고민을 하시다가 어, 이런 음이온 등이라는 걸 발견하게 됐고 알게 되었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직접 시공까지 하는 네, 상황이 왔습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 뒤쪽 공간에 천장에 일반 등과 같이 더불어서 함께 달려있는 등들이 이제 음이온 등이라고 하는 거고, 일반적인 램프와 똑같이 생겼지만 이 안에 작은 노즐이 있어서 수시로 음이온이 계속 분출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음이온이 방출이 됨으로써 균에 대한 번식력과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억제 능력이 있는 걸로 저희도 증명서나 이런 걸 보고 확인을 했고, 그 다음에 실제로도 가공장에 적용해서 이 등을 썼을 때 어, 어떤 냄새라든가 아니면은 제품의 부패 속도라든가 이런 여러 가지 부분에서 저희는 굉장히 긍정적인 평가를 자체적으로도 좀 많이 내려서 어, 이렇게 시공을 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처음에 근무하신 분들이 이게 과연 진짜 효과가 있냐라고 이제 생각을 많이 처음에는 하셨는데, 저희도 이거 등을 시공한 지 벌써 팔 년이 넘었거든요. 근데 일단 엘이디라서 수명도 굉장히 길고, 그리고 여기 나와, 여기에서 분출되는 음이온들이 그 이 기계나 이런 쪽에서 모터들이 돌다 보면 나오는 미세한 먼지나 분진 같은 게 있는데, 그런 부분도 흡착을 해가지고 이런 이 등 쪽 주변으로 이제 붙어주면서 어, 작업자들 어떤 환경 개선에도 좀 도움이 많이 됐죠. 음이온 관련해서 질의가 많이 들어와요. 고객분들이 이제 다른 쪽, 뭐 중국산 뭐 이런 부분을 음이온을 잘못 보시고 오해를 하시고, 아, 이 회사에서 음이온을 켜놓고 이런 음이온 가공을 한다라고 했는데 여기서 이제 발암물질이 나오는 건 아니냐, 뭐 이런 질의도 많이 하셨는데, 제가 알기로는 이 음이온 등에서는 그런 뭐 특이성 물질들은 전혀 나오지 않고 오직 음이온만 나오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서 저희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소비자들께 많이 어, 설명을 많이 해드리는 편이죠. 확실히 이 음이온 등을 켜둠으로써 그런 구석진 공간까지 그런 부패나 이런 게 굉장히 억제되는 효과를 저희는 많이 확인을 했죠. 네. 분진, 먼지, 그 다음에 어떤 냄새 이런 거를 좀 효과적으로 잡아주다 보니까 이렇게 뭔가 밀폐되어 있거나, 근데 밀폐되어 있는데 그 꾸준하게 그런 뭔가 이런 담배 연기나 이런 걸로 인해서 이제 고통받을 수 있는 분들, 아니면 사업장에 담배를 피시는 흡연 부스가 따로 있잖아요. 근데 아무리 그거를 막는다고 해도 그게 막아질 수 없는 부분이거든요, 냄새라는 게. 근데 요런 거를 설치를 하시면 저는 굉장히 효과가 좋을 거라고 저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산화되는 거는 제품이 빨리 그 부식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부패가 되고 있다고 보시면 되는 건데, 어, 제품의 부패에 대한 억제력은 어느 정도 그 균, 균들이 이제 활성화가 되면서 사실 제품을 부패시키는 거잖아요. 근데 그런 균들에 대한 억제력이 있다는 것 자체는 그 부패를 어느 정도 막거나 방지해주는 역할을 충분히 소화한다고 볼 수 있거든요. 이제 그렇게 되면 아무래도 제품 유통기한이나 이런 가공하는 과정에서의 뭐 어떤, 어, 위생적인 부분이 충분히 도움이 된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희가 실질적으로 실험을 했는데, 어, 이런, 저희가 이제 요만한 셀에다가 음이온 등과 일반 등을 넣고 상온과 냉장과 이런 여러 가지를 가지고 자체 실험을 좀 진행을 했었는데, 어, 아무래도 이 음이온 등을 쬐은 곳에서는 확실히 부패가 일반보다는 현저하게 천천히 일어납니다. 안 일어나는 건 아니고요. 천천히 일어납니다. 근데 그냥 놔둔 제품들은 <laughs> 당연히 저희가 알고 있던 그 속도와 그 시간으로 이제 부패가 빠르게 진행이 되죠. 저희는 지금 여기 가공실뿐만 아니라 그 저장고 안쪽에도 모두 다 음이온 등을 설치해 놨고요. 특히나 저희 축산 같은 경우에는 원자재 자체가 어떤 진공이나 밀봉이 되지 않는 상태에서 회사로 들어오기 때문에 그거를 솔직히 말씀드리면 거의 이제 무방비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표면 노출은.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부분을 다 칼로 도려내고 깎아내고 하면서 그 안에 있는 속 살만 저희가 이제 가공해서 진공을 해서 위생적으로 제품을 만들어내는 건데, 사실 저희 지육실이나 이런 모든 원자재가 들어오는 공간에도 음이온 등이 다 설치가 돼 있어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아무래도 뭔가 보호, 보호적인 차원은 충분히 예, 영향을 미치죠. 네. 좋은 제품이다 보니까 좀 다들 적극적으로 좀 구매하셔서 하면 좋다고 저희는 많은 분들께 홍보를 해드리고 있어요. 사실 저희 회사에서는 기본적인 해썹은 아주 기본 중에 기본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회사고, 해썹을 뛰어넘어서 추가적인 위생을 많이 생각하는 회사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부분까지 오게 되었는데, 저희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정말 믿고 안전하게 드실 수 있는 제품이라는 부분을 제가 한 번 더 강조드리고, 저희 제품을 많이 애용해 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